교우 여러분, 행복한 아침 맞고 계신가요? 오월 십사일 화요일 새벽 성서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교재인 말씀과 삶의 오늘 제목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시다입니다. 하지만 저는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소서라고 제목을 바꾸어서 진행해 볼까 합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이 제목에 더 어울리기 때문입니다. 먼저 오늘의 한마디는 미국의 대각성운동의 시발점이 된 조나단 에드워즈의 말입니다. 은총이란 영광의 출발점이고 영광이란 완성된 은총이다. 오늘은 시편 기자가 어떤 관점에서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백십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주님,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돌리지 마시고 오직 주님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십시오. 그 영광은 다만 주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에 돌려주십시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하고 말하게 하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하고자 하시면 어떤 일이든 이루신다. 이방 나라의 우상은 금과 은으로 된 것이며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다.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볼 수 없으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를 맡지 못하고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고 목구멍이 있어도 소리를 내지 못한다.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나 우상을 의지하는 사람은 모두 우상과 같이 되고 만다. 이스라엘아, 주님을 의지하여라. 주님은 도움이 되어 주시고 방패가 되어 주신다. 아론의 집이여, 주님을 의지하여라. 주님은 도움이 되어 주시고 방패가 되어 주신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주님을 의지하여라. 주님은 도움이 되어 주시고 방패가 되어 주신다. 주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여 주셔서 복을 주시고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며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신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복을 주시니 낮은 사람 높은 사람 구별하지 않고 복을 주신다. 주님께서 너희를 번창하게 하여 주시고 너희 자손을 번창하게 하여 주시기를 바란다. 너희는 하늘과 땅을 지으신 주님에게서 복을 받은 사람이다. 아멘. 시편은 성경의 그 어떤 다른 책보다 신앙인들의 하나님 경험을 잘 알려주는 책입니다. 시편의 기자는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하고 갑작스러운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원망을 하기도 합니다. 또 원수를 벌해달라 고발하기도 하지요. 시편에는 희노애락의 모든 감정이 들어있기 때문에 종교개혁자 칼빈은 시편을 영혼의 해부학이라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시편 백십오 편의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시편의 배경은 바벨론 포로시대, 즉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 민족에게 조롱을 당하던 때를 배경으로 한 듯 보입니다. 일, 이 절에서 시편 기자는 이방 나라들로부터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조롱당하는 상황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들이 조롱받는 상황에 처하게 된 이유를 그들이 믿는 하나님의 무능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지 않은 죄 때문이라고 진단합니다. 그래서 시인은 염치 없는 자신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주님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간구합니다. 여기에서 주님의 영광은 무엇일까요? 다시 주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회복되어서 조롱당하지 않는 그런 것이겠죠. 삼 절에서 팔 절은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라는 조롱 섞인 물음에 대한 대답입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다라고 답하며 이방 민족들의 하나님에 대한 조롱을 이방의 우상들에 대한 조롱으로 되갚아줍니다. 이방의 우상들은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으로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볼 수 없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를 맡지 못하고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고 목구멍이 있어도 소리를 내지 못한다고 조롱을 합니다. 여기에서 못한다라는 단어가 일곱 번이나 반복됩니다. 완전히 불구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게다가 팔 절에서는 우상을 만들고 의지하는 이방 민족들도 우상과 같이 불구가 되고 말 것이라고 저주를 합니다. 시편 기자는 솔직한 마음을 여과 없이 드러냅니다. 조롱하는 자들을 조롱으로 되갚아줘요. 그래서 시편을 우리의 영혼의 해부학이라 부르나 봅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이 구절은 일종의 교독문 형식으로 구성되는데요. 주님을 의지하여라. 주님은 도움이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주신다라는 말을 되풀이합니다. 먼저 제사장인 아론 자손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이 말을 선포합니다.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이 아론의 자손들을 향해 같은 말로 화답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즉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다 함께 이 말을 되풀이합니다. 이방의 우상은 헛된 것이지만 주님은 우리의 도움과 방패가 되신다는 사실을 거듭 힘주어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기에서 우리는 이 시편이 예배에서 쓰였다는 사실 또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십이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제사장은 주님께서 이스라엘 집과 아론의 집에 복을 주신다라고 축복합니다. 주님은 낮은 사람, 높은 사람 구별 없이 복을 주실 것인데 이 복은 무엇보다도 자손의 번창입니다. 강대국에게 조롱을 당하던 약소국이었던 이스라엘에게 무엇보다 시급한 일이 바로 자손의 번창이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시편 기자는 하나님에 대한 조롱을 조롱으로 되갚아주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민족의 번창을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악인들은 자신들이 가진 힘과 돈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를 조롱하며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느냐라고 큰 소리로 이야기하고 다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임하길 기도합니다. 그래서 악인들이 믿는 힘과 돈은 헛된 우상에 불과하다는 사실이 만천하에 드러나길 고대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허물이 너무도 많아서 우리를 위해서 악인을 심판해달라고 기도하기에는 염치가 없습니다. 이러한 우리에게 시편 기자는 적절한 기도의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허물 많은 우리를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소서라고 말입니다. 기막히지 않습니까? 우리 시편을 늘 묵상하며 기도의 힌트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소서. 그래서 주님을 조롱하는 악인들의 팔을 꺾어주시고 주님의 공의를 만천하에 드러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찬양은 주님의 영광입니다. WELOVE의 목소리로 들어보시죠. 새벽 성서 읽기는 기장총회 교육국이 만드는 말씀과 삶을 교재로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